우리 대한민국에 매우 중요한 국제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경주 에이펙인데요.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. 오는 시월에 열리는 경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, 즉 에이펙 정상회의를 정상적으로 그리고 제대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회복력 그리고 굳건한 경제, 정치 시스템을 전 세계에 보여줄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국가의 중대사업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그리고 국회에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. 국회 차원에서 경주 에이펙 지원 특별위를 만들어서 에이펙 지원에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. 지난해 여야가 모처럼 합심해서 경주 에이펙 지원법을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? 그 경주 에이펙 지원법이 내실화될 수 있도록, 실제 작동될 수 있도록, 그리고 에이펙의 성공적 개최가 가능하도록 특별위원회 구성에는 딴지 걸지 말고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